자, 고이 십칠 년 십일월 이십오 번 보겠습니다. 자, 이 사람은요. 자, 근데 주어가 동사 나오기 전에 지금 컴마 컴마 나왔죠. 부연 설명인데 일단 제껴봅시다. 이 사람이 태어났습니다. 어디에? 노스햄튼, 잉글랜드의 노스햄튼에서 어, 천구백십육 년에 태어났어요. 근데 이 사람에 대한 부연 설명이 뭐냐? 자, Nobel Prize winning, 노벨상을 수상한 자, co-discover, 공동 발견자죠. 근데 무엇의? 바로 structure, 구조죠. 무엇의 구조야? The D N A molecules, 디엔에이 분자가 되겠네요. 디엔에이 분자의 구조를 구, 구조의 그 공동 발견자인 요 사람이 요때 태어났다 이거죠. 자, 그는 attend 하면 어디에 다니다예요. 다니다. 참고로 attend 다음에 바로 명사 나옵니다. to 안 나오고요. 어디에 다녔어? UCL. 영국에 있는 아주 좋은 대학이에요. University College London을 다녔어요. 자, 근데 컴마 where 나왔네. 이거 뭐야? 계속적 용법. 그리고 거기에서, 거기가 어딘데? 이 유씨엘에서. 그리고 그곳에서 그가 뭘 공부했어요? Physics를 공부를 했어요. 그런데 자, 컴마 ing 분사죠. 그리고 분사구문 무엇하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그가 physics를 공부했고 거기서 그리고 졸업을 했습니다. 이거죠. 분사구문으로. 그리고 졸업을 했습니다. With a Bachelor of Science degree. 무엇을 가지고서? 자, 우리 degree 하면 학위죠, 학위. 자, 우리 과학 학사가 되겠습니다. Bachelor 하면 학사예요. 대학, 대학 졸업하면 학사 학위가 나와요. 그래서 이학 학사, 이 과학 쪽 학사를 가지고서 졸업을 했다 이겁니다. 요때. 그는 곧 시작을 했어요. Conducting, 수행을, 수행하는 걸 시작했습니다. 무엇을요? 연구를요. 그는 곧 연구를 수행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Toward, 무엇을 향해서요? PhD, 박사 학위를 향해서요. 그렇지만 his path, 그의 길은 was interrupted. 방해를 받았습니다. 이거 interrupt한 방해하다죠? 방해를 받았어요. 무엇에 의해서요? Outbreak한 발발이에요. 무엇의 발발? 이 차 대전의 발발로 방해를 받았다 이겁니다. 그의 길이. 자, during the war, 전쟁 동안에요. He was involved. 자, 그는 어디에 연루되었다 이거죠. 어디에 연루되다. 포함되다. 그, 아, 관여되다. 관여되다로 가세요. 관여되다.
그는 naval 하면 해군의, navy가 해군이잖아. naval 하면 해군의. 해군의 weapons research, 무기 연구에 관여가 되었어요. 자, 컴마 ing 또 나왔네. 그리고 무엇 했다 이거죠. 분사구문. 그리고 작업을 했습니다. 무엇을요? 개발. 무엇의 개발이야? Magnetic and acoustic mines. 자, magnetic 하면 뭐야? 자기. Acoustic, 음향. Mine 하면 지뢰. 그러니까 자, 이게 뭐 자기 음향 지뢰죠. 자기 음향 지뢰 개발을 작업을 했어요. 자, after the war, 전쟁이 끝나고 나서 이 박사가요. 근데 이 사람에 대한 부연 설명이 나왔네. 이 사람은 누구입니까? 자, 일단은 제낄게요. 제꼈더니 ask to가 보이죠? 누구에게 무엇 할 걸 요청하는 거죠. ask에 to가 나오면 요청하다죠. 이 크릭한테 continue the work, 그 작업을 계속 할 것을 요청을 했어요. 이 사람은 누군데? 대가리. 어디에? 영국의 wartime, 전쟁 scientific intelligence. 뭐 전쟁 과학 뭐 연구소인가 봐요. 전쟁 과학 지능. 아, 우리 intelligence라고 하면은 이게 그 정보 기관이라는 뜻이 있어요. 어, intelligence 하면은 뭐 CIA 막 이런 거 있죠. 이 첩보, FBI 같은 거. 우리나라도 막 뭐 국정원 이런 데를 다 intelligence 기관이라 그래요. 정보, 정보기관. 음, 정보기관. 그러니까 전시 과학정보기관의 수장이었던 이 사람이 크릭한테 그 작업을 계속 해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그렇지만 얘는 decided to continue his studies, 그의 연구를 계속하기로 결정했다는 거죠. 이번에는 근데 어디에서의? 생물학에서의. 생물학에서 이번에는 생물학에서 연구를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리고 천구백오십일 년에 이 사람이 제임스 왓슨이라는 사람을 누구 만나는데요. 이 사람은 누구야? 어, 젊은 미국의 생물학자였어요. 근데 이 사람 어디서 만났어? 여기 연구소에서. Strangeways Research Laboratory 여기에서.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얘네 둘이 뭐 했어? Formed, 형성했습니다. 만들었어요. A collaborative working relationship. Collaborative, 협동하는, 협력의. Collaborate 하면 협력하다죠. 자, working relationship, 근무 관계를 만들었어요. 근데 무엇을 하는? Solving the mysteries of 아, 무엇을 하, 그리고 무엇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이것도 분사구문입니다.
그래서 이 DNA 구조의 미스테리를 풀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